자, 오늘 이게 삼각함수 세 단원을 다 할 건데, 이게 여러분이 수능 특강 풀면서 가장 어려운 단원이 특히 여기기도 하지만 원래 좀 어려워하잖아. 어? 삼각함수 단원을. 근데 올해 수능 특강이 여기가 특히 어려워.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, 그러니까 지수하고 로그함수와 함께 이제 수원에서 기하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삼각함수 딱 두 종류지 않냐? 그 중에서 삼각함수는 도형과 관련된 내용은 이 수능 특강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. 정말 여러분 풀 때 되게 좀 힘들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 조금 급하게 일단은 저기 세 개 단원 다 나갈 거야. 4월달 또 다음 주 모의고사더라. 좀 빠르네. 그래서 일단 그거 보기 전에 도형과 관련된 내용을 조금 계속 그림을 갖다가 어렵더라도 보면서 특히 수업 시간에 푼 문제 정도는 확실하게 익히도록 합니다. 자, 일단은 요 문제를 읽어보셨을 텐데 천천히 봅시다. 일단은 좌표 평면에 각이 하나 주어졌는데 각이 처음에는 뭐 0과 2파이 사이래. 됐다 커. 그리고 일단은 요 각을 나타내는 점 P가 있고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 지금 P'지. 자, 근데 일단은 4사분면 중에 탄젠트 값이 음수라는 걸 봤더니 각의 크기가 딱 둘 중에 하나라는 걸 알 수가 있네. 자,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. 좌표 평면이 이렇게 쭉 있는데 어디 있는지 원래 몰랐었는데 탄젠트가 마이너스여야 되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지 지금. 자, 그럼 일단 요게 나타내는 각이 누구냐면은 지금 세타야, 세타. 그러면 세타하고 지금 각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. 세타랑 그 다음에 원점 대칭한 게 지금 5세타라고 나와 있죠. 5세타. 이때 항상 작아 보이는 거 있지. 각 세타가 당연히 작지. 세타를 무조건 만족하는 거 중에 가장 작은 쪽에다 표시하는 거야. 원래는 이런 조건이 2사분면이나 4사분면에 있다라는 조건이 없으면 1사분면에다 무조건 그리는 건데 얘는 특이하다. 이 둘 중에 하나에다 그려야 되니까 하나를 갖다 대충 2사분면에다 그리고 요거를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라고 표시하시면 돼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은 일직선이 되죠. 이렇게 일직선. 그래서 요 동경을 갖다가 5세타가 나타내는 동경 요렇게 씁니다. 자, 요게 이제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요게 수능 특강에 잘 안 실리는 건데 올해 실력이 잘 봐놔. 동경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동경. 이게 특별한 지금 위치 관계 있지, 위치 관계. X축 대칭일 수도 있고 뭐 Y축 대칭일 수도 있고 Y equal X 대칭일 수도 있는데 얘는 원점 대칭이야? 원점 대칭이네요. 두 동경의 위치 관계에 관한 내용을 정리해 놓으셔야 돼. 자, 그래서 일단 두 동경을 갖다가 일단 좌표 평면에 표시하는데 예각이 동일한, 아이고, 동일자를 안 썼네요. 두 개 동경의 위치 관계가 대칭성이 있는 것만 나온단 말이에요. 대칭성이.
그러면 이 대칭성이 있게 문제가 출제가 되면요, 두 개 동경에 반드시 동일한 예각이 있어. 동일 예각. 동일 예각을 문자가 겹치지 않으면 뭐 A라고 이렇게 표시하도록 해요. A. 딱 여기다 요약해서 쓸게. 동일 예각을 A로 표시한 다음에 A가 소거되게 연산하면 끝납니다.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딱 요 정도. 자, 그러면 요걸 한번 표시해 볼게. 지금 세타라는 동경이 예각이 같은 예각을 먼저 찾아야겠네. 얘랑 얘 중에 같은 예각이 여기 보이네요. 여기 A, 여기 A. 괜찮지? 자, 막꼭지 각이기 때문에 동일 예각이잖아. 요 놈을 이용해서 먼저 세타랑 5세타를 갖다가 일반각으로 써야 돼. 일반각. 자, 그러면 일단 얘는 여기까지 지금 왔지 않냐? 여기까지 온 파이인데 파이에서 얼마만큼 빠져나간 거야? A만큼 뒤로 갔네? 자, 그러면 이 세타가 나타내는 일반 모든 각은 어떻게 되냐면 파이 마이너스 일단 A가 될 텐데 꼭 이 각만 되는 게 아니라 몇 바퀴 돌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랬잖아. 뒤에다 뭐 붙이라고 자동으로? 바퀴수. 그 다음 5세타도 마찬가지죠. 5세타도 얘는 A가 들어가게 표시하려면 한 바퀴가 아니라 2파이에서 뒤로 빠져나가면 되네. A만큼. 그래서 2파이에서 A만큼 빠져나가는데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바퀴수 일단 자동으로 적으셔야 돼요. 바퀴수. 자, 요게 동일 예각을 이용해서 일단 동경을 표시한 거야. 그 다음에 A가 없어지게 소거하게 연산해야 되니까 어이씨 없애려면 그냥 빼야겠네. 아래 거에서 위에 거 그냥 훌러덩 빼시면 되겠네. 자, 그럼 여기가 4세타가 남고요. 그 다음 여기 파이. 바퀴수에서 바퀴수 빼면 또 다른 바퀴수지. 이제 마지막 바퀴수를 쓸 때 멋지게 2파이 곱빼기 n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됐지? 자, 그럼 일단 세타가 나타내는 각은 4분의 1파이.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얼마야? 2분의 파이 곱하기 n이네. 자, 이제 여기에다가 n자리에다가 정수 집어넣어서 조건에 맞는 각 찾으면 됩니다. 자, 0 집어넣으면 안 되네요. 4분의 1파이니까. 1 집어넣으면 4분의 2파이에다가 4분의 1파이 더하니까 n이 1일 때 답이 일단 하나 나오시네요. 세타가 4분의 3파이.